아까보다 구름이 많이 없어졌어. 구름 되게 많아.
응. 아빠. 거기 찾길인데 일로 와. 아빠 아니고 고모. 고모 왔다. 왜 이렇게 좋아?
아영아, 아영 벌써 일어났어? 어떻게 맛있는 거 있는 줄 알고 일어났지?
너 그거 앉아 거기. 어?
이거 아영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건 마카라 그거.
야, 그렇지.
아영이 줘볼게.
오케이. 수망이 됐으니까 오케이, 이제 준비를 해.
아니, 한 입.
해 준비를 해.
목초 우유에다가 직접 재배한다 얘기래.
내가 도와줄까? 안 도와줘도 되지?
맛있지?
많이 좋다, 야, 나 이거.
그래서 두 개를 사왔어.
어? 빨리 봐. 이거 좀 놔도 되지?
우리 둘밖에 없어. 나 아니 오빠 거기 알아? 폐가처럼
응, 맞아, 거기.
그 제주도에 거기
어,
오케이.
국민학교 거기에 만든 것처럼 학교인 것 같더라고.
어, 맞아, 맞아. 폐교를 개조해서 만든 거야.
어어어. 아니야 여기.
자연담이라고
어어.
아, 잘못된 거 잘못된 거 순서.
그 얘가 갔다 온 카페인데 거기서 뭐
화장실 있어 바로 앞에.
아니, 이거를 저 가져와야 되네.
콩국수도 팔고 비빔국수도 팔고.
메뉴 다 하냐고 물어봤어. 그랬더니 메뉴 다 한대.
응.
네가 자는 방이
와! <laughs>
아니, 그걸 준다고?
아빠.
아, 잘 안 되네.
그런 거 함부로 주면 안 돼. 저 주인 있는 게
아, 5분 구워졌어요, 케이크?
터프하네?
키가 딱 맞으신 것 같아.
어, 딱 아영이 사이즈네.
응.
손 조심.
마음에 드나 봐, 저게.
어.
잘 먹겠습니다.
이케아 거 사주면은 잘 놀 것 같아.
어, 이케아 건 좀 높을걸, 근데 저거보다?
아, 그래?
어.
잘 먹었습니다. 여기요.
어, 정리했더라.
물, 개, 점프!
가방 갖고 오면 되지.
아니야. 아영이도.
아, 내가 하는 거야.
점프! 아, 아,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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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어? <laughs> 연계 동작인데?
야,
연결 동작.
요거는 이거 내 밖에서 딴 거고, 그 윤군 엄마가 아까
와.
식당 앉으세요.
조롱해 같이 그 우리 진짜 좋아하네.
<laughs> 할아버지 봐.
어이구 좋았어. 아가야 어디 있어? 아가야? 아가야 어디 있어?
아가야 여긴데?
아가야 어디 있어?
아가야.
<laughs> 아가야 어디 있어? 할머니 좀 가. 할머니. 그래.
아, 이미 알고 있구나.
우리 엄마 거를 한 판에 다 파먹는 사람인데.
<laughs> 입술에 그래, 맞아. 입술에 이렇게 바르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야, 야생 무래, 야생 고등어로.
진짜 다 알고 있구나.
요 앞에서 따왔어.
너무 잘 알고 있구나, 너.
한번 줘봐. 요 앞에 여기 옛날 시골 가면 지금 따왔잖아.
이렇게 꺾고. 닫을 거야, 이제. 아.
야생.
차키도 있네, 아영이.
요 앞에 있는 거. 우리 시골 가면
차키만 있어? 차는 없고?
아니, 랜드로버 있잖아.
아,
네.
아영이 차 있는 여자였어?
그러네.
야.
차 있네. 랜드로버 있네.
아영이가 한번 열어봐.
어딨나? 어딨나? 열어봐.
이렇게 아영이가 이거 잡고 봐봐. 그렇지. 잡고 이렇게.
당겨.
아이고, 잘한다. 우와.
짜잔!
짜잔. 와, 여기 있었네. 이게 여기 있었네. 이게 여기 있었네. 아이고, 아, 찾았다.
와. 마술 하나 배웠어.
하루에 두 번만 온다는 건가?
시간이?
아, 아니 두 번.
하루에 두 번?
몇 번 안 들어오는데?
그 몇 번 안 들어오는 게 하나가 아까 왔었네, 그럼.
아, 왜 옛날에 시골에도 아침이랑.
봐봐, 이거. 한번 간다.
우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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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간다.
우와, 우와.
저도 간다.
잡으러. 잡았다. 아영이 잡았다.
잡았다.
우와, 잡았다.
잡아봐.
바다로 갈까나.
아유. 잡아봐.
잡았다.
파란 거, 파랑색 잡아봐.
손으로 말고 파랑.
어.
파랑.
어.
풍선. 또 해볼까? 또 해보자. 또 고기를 잡아. 파랑 색깔 물고기 여기 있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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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또 어디 갔어? 잡았다. 여기야? 여긴 것 같아? 오, 어디야, 어디야? 없다. 물고기 어딨나? 여기 있네, 아영아. 여기 있네. 여기도 잡아봐. 잡았다! 없다! 또? 오, 잡았다. 혼자 잡았다. 우와, 우와.
오.
우와. 놓쳤다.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어딨나? 고기 어딨나? 잡았다!
잡았다.
어예! 퐁덩했지? 퐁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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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아, 여기 놓쳤다. 풍덩. 또 잡았다. 놓쳤다. 풍덩. 나처럼 해봐라.
<laughs> 잡았다.
이렇게. 이거? 이거 잡는다고? 고무발 잡혔다.
<laughs>
공전자, 공전, 자연학교 공전자.
여기 공포 영화 찍으면 잘 될 것 같아.
계단 올라갈 거야? 응. 자, 손 잡고. 자. 응. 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일곱, 끝. 올라가야 돼?
요 왼쪽이 건강 카페 저기.
왼쪽? 왼쪽.
건강 카페.
안녕하세요.
그런 이렇게 보이거든. 이거는 시골 이제 초등학교로 이렇게 하는 데가 많아. 여기는 이제 저기 아니고 펜션 아니고 자는 데는 아니고 그냥 그 카페처럼 이렇게만 하는 거야.
네.
시골 여기는 먹고 자는 데까지.
어. 이거 엄마가 먹게 해줄게.
매울 텐데?
아, 아니구만.
아영이 떡볶이도 먹는 여자야?
응?
응. 응.
이건 색깔이 마음에 들어?
먹을까? 아영이 줘볼까?
아, 아니, 친구이다, 친구. 응?
유튜브 하나만 빌려줘봐. 맨날 자로.
응, 친구야. 응?
아영이 먹을 수 있나?
먹을래? 엄마 먹어봤어? 너무 매워?
왜 올리잖아.
새콤달콤 정도야?
응.
그러면 떡볶이보다 덜 매울 것 같은데?
과연? 아, 실패.
그 정도는 해볼만해? 또? 알았어, 또 돌려줄게.
이제 면역이 됐어.
와, 잘 먹는다.
<laughs>
아빠보다 매운 거 잘 먹는데?
응.
이제 면역이 됐다니까. 오케이. 한 번 더 줘.
하면.
매워, 매워.
하면.
매운 거는 와, 아영이 밥 나왔다.
아영이 밥 나왔다.
맘 드릴까요? 네.
와.
계란은 유기농 계란이에요.
멋지다.
와.
예.
아영이 계란 후라이 좋아하는데.
멋지다.
예. 많이 먹어.
두 줄을 드시는. 뭐 그렇게 퍼서 먹는 거야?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뭐라도 먹어요. 빨리 좀.
응, 위에 퍼서 먹어봐.
아니야, 입 안에 있어.
이렇게 퍼서 먹어봐.
없어? 다 씹었어? 맛있지?
응.
맛있어. 김 한번 두 숟가락으로 아영이도 한번 퍼먹고. 아, 맛있다.
밥 먹고 기분 좋아졌어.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아.
이런 거 이빠라, 이거. 여기보다 있잖아. 저 옆에 가면 있잖아.
이게 유기농 달걀이에요.
엄청나게 아기자기해놨어. 와.
여기 달걀, 브로콜리, 당근 다 먹어요.
됐어, 됐어.
오늘 건강식이네. 응?
오,
오랜만에 건강식을 먹는 것 같아.
맛있죠?
요거 담아주세요. 어?
그 봉지를 얘한테 줘봐.
<laughs> 봉지도 줄까? 그러면, 요 들고 있어.
아, 싫어?
<laughs>
아영아, 고추 하나 따와봐.
다 썩었어. 빨리 따야지.
아영아, 아빠 고추 하나만 따다 줘. 고추.
다 썩었다. 빨리 따야 된다.
아니, 갑자기 이건 왜 하는 거죠?
저기요?
배 조심해. 이리 와. 멈춰. 이게 조심해. 응? 이거 가져가. 야, 할머니 갖다 줘. 요거 따. 요. 따.
그냥 냅둬?
됐다.
됐다.
가세요. 가자. 가자. 그건 아니지, 아영아.
그거 왜 들고 가 계속?
그거는.
적어도 아 저기 뭔가 했더니 이제 세 문제였구나. 저기 세 문제.
아영아 저거를 뜯었어.
아, 가자.
그래?
가자.
갑시다.
갈까요?
아, 그건 여기 거야. 우리 게 아니야. 가자. 가자.
엄마 이거 내가.
아, 여기가 들어줄 거야? 우와.
고모부 힘들까봐 아영이.
우와! 우와! 엄청 세.
우와, 여기 힘세다.
이쁘다.
고마워요. <laughs> 고마워요. 예.
문제 없어?
예.
여기 이제 문 닫으면 되지, 여기.
어?